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악 가운데 구원을 주, 죄악 가운데 구원의 길을 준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구원의 길을 준비하신 하나님은 첫째로 나실인을 선택하여 보내십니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구합니다. 범죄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블레셋에게 사십 년 동안이나 억압당하도록 넘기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단 지파에 속한 사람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는데 이 사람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였습니다. 마노아라는 이름의 뜻은 안식입니다. 지금 블레셋으로 인하여 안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억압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안식의 소식을 주신 것입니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에게 임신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소식만큼 좋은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 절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고합니다. 먼저 마노아의 아내에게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임신한 아이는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기 때문입니다. 나실인은 나면서부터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입니다. 이런 아이를 임신했기 때문에 먼저 그 엄마도 구별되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니라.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나실인으로 태어나는 이 아이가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거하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렇다고 징계도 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왜냐하면 징계가 있어야 그 죄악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징계 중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블레셋에 넘기셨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나실인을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죄악 가운데서 거하여서 블레셋과 같은 환경에 넘어진 사건은 무엇입니까? 나는 반복되는 죄악에도 불구하고 징계는 하시지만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구원을 준비하는 하나님은 둘째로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치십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마노아의 아내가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자기에게 일러준 모든 일을 남편에게 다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마노아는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팔 절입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구하여 아내에게 왔던 여호와의 사자를 다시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에 대해서 가르쳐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이 아이에게 부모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겸손한 태도입니까? 안식이 없는 마노아의 가정에 자녀를 주시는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귀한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마노아는 겸손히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겸손한 마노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다시 그의 아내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십 절에서부터 보면 여인은 급히 달려가서 자기 남편 마노아를 부르고 남편은 이 여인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에게 묻습니다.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그리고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라고 다시 묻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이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쳐 줍니다. 십사 절입니다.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히 구하는 마노아에게 나타나실 뿐만 아니라 그가 구하는 것에 응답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겸손히 말씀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통하여 이웃에게 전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겸손히 구합니까? 아니면 내 생각과 계획으로만 구합니까? 내가 경험한 말씀을 확신 있게 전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의 회피 성향과 음란죄가 가정을 회파시킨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공동체의 권면과 기도로 아내와 재결합하게 하셔서 둘째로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녀들에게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기도한다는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다시 악을 행하여 사십 년간 블레셋의 지배를 받습니다. 저 또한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 세상 성공과 명예를 쫓아 사십 년간 세상의 종노릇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 성매매 업소에 간 일로 아내와 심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이후 가출과 별거를 반복하다가 결국 이혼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간구하지 않았음에도 그들을 위해 구원 계획을 세우신 것처럼 저희 가정을 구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났듯이 하나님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교회를 찾는 아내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면접 교섭권으로 첫째를 만나러 갔다가 아내의 설득으로 처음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후 매주 말씀을 들으며 저의 회피 성향과 음란죄가 가정을 회파시킨 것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공동체의 권면과 기도로 아내와 재결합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난임으로 힘들어하던 저희 부부에게 둘째를 허락하셨습니다. 이혼 당시 네 살이던 큰딸은 어느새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었습니다. 어릴 때는 교회 가기를 좋아했는데 이제는 억지로 따라 나섭니다. 딸은 저희 부부가 이혼했던 사실은 알지만 자세한 내막은 모릅니다. 설명하기 두렵고 떨리지만 죗값을 치러야 구원을 얻을 수 있듯이 부모의 이혼으로 상처받은 큰딸에게 때가 될 때까지 잘 기다렸다가 저의 죄와 수치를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지금쯤 큰딸의 입시에 집착하며 가족 모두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동체 지체들의 나눔을 들으며 자녀를 객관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임에도 죄를 짓다가 회개하여 믿음의 선진의 반열에 올라갑니다. 저도 자녀들에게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적용은 아이들과 매 주일 저녁에 청소년 큐티인과 샛별 큐티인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저희 가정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나누겠습니다. 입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죄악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사십 년간 블레셋에 넘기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안식이 없는 한 가정에 찾아오셔서 안식과 구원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죄악을 거듭 정죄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공의에 합당한 징계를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받으셨습니다. 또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언약적 사랑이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악 가운데 거하지 않기 위하여 날마다 나를 돌아보고 합당한 징계에 순종하고 구원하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날마다 내 죄를 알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악 가운데서 건지시기 위해서 블레셋과 같은 징계를 허락하시고 또한 구원하시기 위한 나실인을 보내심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역경으로 안식이 없는 가정에 찾아오셔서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늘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묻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할 때 하나님께 겸손히 묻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자녀들이 세상 가운데 거하지 않고 믿음의 교제를 하고 믿음의 결혼을 해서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으로 보내진 아들에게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겸손히 묻는 마노아처럼 날마다 겸손히 하나님께 물으며 가정과 공동체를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